안녕하세요. 나성OK 부동산 송한섭입니다. 오늘 세종시 아파트 경매 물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고운동에 있는 가락마을 22단지입니다. 경매 번호가 2021 타경 9678번이고요. 가락마을 22단지 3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감정가가 6억 7,800만 원이고요. 현재 최저가가 3억 3,222만 원입니다. 지금 49% 가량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는 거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7월 18일 날이고 대전지방법원 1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락마을 22단지 아파트 전체 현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흥토건에서 건설이 됐고요. 총 7개 동입니다. 총 세대수 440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0월입니다. 예, 오늘 물건지 들어가는 입구 되겠고요. 문 있고, 예, 엘리베이터 한 대 있습니다. 한 대 타고 다니시는 거고요. 예, 물건지입니다. 예, 단지 내 정원 이렇게 인고 폭포도 있고요. 연못입니다.
두루초등학교고요. 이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유치원이 있고요. 바로 앞에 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지금 단지 수는 22단지고요. 아래가 바로 이렇게 21단지가 있어요. 1단지하고 2단지 사이에 공원길이 있고, 이 길 기준으로 해서 좌측이 22단지 그리고 우측이 21단지입니다. 가락마을 22단지 실거래가 34평 보시면 2021년도에 몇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뭐 6억대 중반에 됐고, 가장 최근에가 된 게 5억 8천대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거를 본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매 물건 3층이긴 하지만 나름 좋은 가격으로 생각이 되고요. 물론 이 금액보다는 높은 금액에서 낙찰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현재 49%까지 떨어져 있는 금액으로 봐서는 굉장히 좋은 금액대라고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정면 쪽의 도로가 충남대학교 병원 가는 길이고요. 이쪽 정면으로 가는 데가 이제 조치원 그리고 정안 IC 고속도로 진입하기 위해서 가야 되는 이 아파트는 고속도로를 이용을 하거나 기타 오송이나 조치원, 청주로 가시는 교통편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오늘 경매 물건 위치하고 입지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물건이 여기에 있습니다. 2204동의 3층에 있는 물건이고요. 이 아파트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440세대고요. 37평, 34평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방이 3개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2개, 보통 이렇게 4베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 말씀을 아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1번 국도입니다. 1번 국도에서 조치원도 갈 수 있고, 분기돼서 이쪽으로 정안 IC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이 이쪽 오송이나 청주 또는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교통이 괜찮은 아파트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 충남대학교 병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 1.5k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초등학교, 막 영상 보셨죠? 초등학교 있고 유치원 있고, 그 21단지 바로 옆에 이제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유치원부터 해서 중학교까지 모두 보낼 수 있고요. 자녀들을. 고운동 행정복지센터가 뭐 그리 멀지 않은 거리에 또 있고요. 예, 뭐 세대수는 좀 적지만 그래도 초등학교나 중학교 교육 관련된, 그리고 교통 관련된 부분에서 나름 괜찮은 아파트고요. 여기가 이제 보조 BRT라고 그래서 그 버스가 다니는데 그 정거장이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타면 좀 급행으로 해서 충남대학교 병원, 그리고 저쪽 육생활권, 그리고 사생활권까지 여기서 바로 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뒤로 가게 되면 나성동이나 한솔동 쪽으로 바로 급행으로 해서 가실 수 있지요. 오늘 소개드리는 경매 물건 간단히 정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타경 9678번이고요. 세종시 고운동에 있는 아파트 가락마을 22단지 3층 2204동 3층 물건이고요. 34평입니다. 감정가는 6억 7,800만 원이고 최저가는 3억 3,222만 원입니다. 매각기는 2022년 7월 18일이고요. 대전지방법원 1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현재 2명이 이렇게 임차인이 등록이 돼 있기는 한데요. 2019년, 2018년 하지만 말소기준 등기가 2016년 2월 24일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대항력은 없습니다. 대항력은 없고요.
현재 확정일자 배당 같은 경우 신청을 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장 그 앞에 문에 가서 봐서는 우편물이 왔다는 게 두 장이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현재 거주 여부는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납 내역이 있는데요. 84만 4천원 관리비입니다. 관리비 6개월 정도 현재 체납이 됐고 2022년 4월 28일 조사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약 한 달 좀 넘게, 한 달 넘게 지났기 때문에 이 금액이 좀 올라갔을 거고요. 취사용 도시가스는 별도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도 아마도 좀 밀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세종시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희 나성 OK부동산에서 충청권, 대전, 세종 포함 충청권 경매 입찰 대리, 매수 신청 대리, 컨설팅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나성 OK부동산 송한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